혹시 가족이나 이웃을 생각해서 밖에서 담배 피우는 분들 계신가요? 내 집은 깨끗하게 유지하고 내 가족은 보호하겠다는 마음으로요. 근데요, 어쩌면 그 행동이 사실은 가장 이기적인 행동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이 이야기에서는 바로 그 실외 흡연에 숨겨진 좀 불편한 진실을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질문에 네, 당연하죠 라고 답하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내 가족을 간접흡연으로부터 지키고 싶다는 그 마음 충분히 이해가 가죠. 하지만 그 좋은 의도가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고 있을까요? 좀 세게 들릴 수도 있죠? 근데 이 말이요, 우리가 그냥 배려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그 생각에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툭 던지는 거예요. 왜 이런 말까지 나오게 됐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착한 흡연자의 착각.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한 행동이 어떻게 전혀 의도치 않은 결과를 낳게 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자는 거죠. 아마 마음속으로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솔직히 춥고 더운 날, 비 오는 날에도 굳이 밖으로 나가는 거 불편하잖아요. 분명히 이건 가족을 위한 나의 희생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그 희생이 정말 모두를 위한 게 맞을까요? 자, 이제부터는 좀 과학적인 팩트로 들어가 볼게요. 연기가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말이죠. 에이, 밖은 너문데 뭐 금방 사라지겠지? 이 생각이 얼마나 큰 착각인지 데이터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줄 겁니다.
우리는 보통 눈앞에서 연기가 싹 흩어지면 아, 이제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진짜 과학적으로 안전한 거리라는 게 대체 몇 미터나 될까요? 아마 그 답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흡연자 바로 옆 1m 거리에서는요, 초미세먼지 농도가 와, 72.7이나 치솟아요. 3m만 떨어져도 11.3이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거예요. 무려 9m, 꽤 멀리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리에서도 여전히 유해물질이 검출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내가 저쪽 길 건너에서 담배를 피워도 그 연기가 바람 타고 버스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그대로 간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인 셈입니다.
특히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심각하게 들으셔야 해요. 연돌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래층이나 밖에서 피운 담배 연기가요, 환기구나 아주 작은 창문 틈새를 타고 위층으로 그냥 빨려 올라가거든요. 마치 건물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굴뚝처럼 연기를 쭉쭉 빨아들이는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위험이 눈에 보이는 연기랑 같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3차 흡연이라는 녀석 때문인데요.
이게 뭐냐면 밖에서 담배 피우고 들어온 바로 당신, 당신의 옷, 머리카락, 심지어 내쉬는 숨결 자체가 걸어다니는 오염원이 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걸어다니는 오염원이 돼서 엘리베이터 같은 좁은 공간에 딱 들어섰어요. 그럼 그 잔류 물질들이 공기 중에 퍼져서 그대로 다른 사람들한테 옮겨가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인다고 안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특히 면역력 약한 아이들한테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어요. 세포를 파괴하고 유전자를 변형시킬 수도 있는 그런 무서운 위협이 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과학적인 사실이 명백한데 도대체 왜 사람들은 자기 행동이 배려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제 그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도덕적 허가라는 건데요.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에요. 사람이 스스로 나 좋은 일 했어 라고 생각하면 그에 대한 보상 심리 같은 게 생겨서 다른 나쁜 행동에는 좀 관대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야, 나는 이렇게 비까지 맞아가면서 밖에서 피우는 희생을 했잖아. 그러니까 이웃집에 연기 조금 가는 것쯤은 괜찮지 않을까? 하고 자기도 모르게 합리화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요. 이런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사회 전체에 얼마나 큰 피해를 주는지 아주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3조 6천억 원. 와, 정말 상상도 안 가는 숫자죠? 이게 바로 우리나라에서 흡연 때문에 생기는 질병 치료하고 또 생산성이 떨어지는 걸 돈으로 환산한 연간 비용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여기에는 간접 흡연으로 인한 피해액은 아예 포함도 안 됐다는 거예요.
이 숫자는 뭘 의미할까요? 마이너스 30%. 이건 바로 층간 흡연 문제가 계속되는 집의 부동산 가치가 최대 30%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예요. 그러니까 내 담배 연기가 이웃의 재산 가치까지 깎아내리고 있다는 뜻이죠.
돈 문제보다 사실 더 심각한 건 바로 정신적인 피해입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간접흡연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최대 2.4배나 높아요. 우울감을 느끼거나 심하면 자살을 생각하게 될 확률까지 눈에 띄게 높아진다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내 집이 침해당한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정말 극심한 무력감과 고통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우리 모두의 기본적인 권리, 이 숨 쉴 권리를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 안타깝게도요, 지금의 법이나 제도는 한계가 너무 명확해요. 예를 들어 금연 아파트로 지정을 하려고 해도 주민 절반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막상 지정이 돼도 연기가 넘어오는 발코니나 화장실 같은 개인 공간은 막을 방법이 없어요.
관리사무소요? 그냥 자제해주세요 권고만 할 뿐이지 이걸 강제할 힘이 전혀 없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가 무심코 내뿜은 그 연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평생 씻을 수 없는 고통이 된다는 것. 이걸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그 배려, 정말 가족을 위한 것이었나요? 아니면 타인의 고통은 애써 외면한 채 그저 나 자신을 위한 합리화는 아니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